한옥마을이죠. 일요일인데 사람 제법 있어요. 바람은 쌀쌀한데 그래도 견딜만 합니다. 시원해요. 여기는 아기자기하죠. 카페도 많고 베이커리, 식당도 있고 퓨전 레스토랑 뭐 이런 것들입니다. 아기자기해요. 남자들은 재미없지만 그냥 데이트 코스로 오는 거죠. 여기 오면 배고플 것 같아서 미리 먹고 왔습니다. 냉면 먹었어요. 아, 요즘 왜 이렇게 몸이 뜨거운지 머리도 뜨겁고 그렇습니다. 열받아서. 여기는 익선동이에요. 라이브 스트리밍 중입니다. 오, 예쁘다. 여기 어디야? 마당이라는 곳입니다. 마당이라는 카페예요. 베이커리 카페예요. 여기서 무슨 영화를 많이 찍었나 봐요. 드라마. 음, 예쁘게 했네. 돈 몇 푼 안 들이고 감성 있게 잘 꾸몄네요.
이 화까지 안 보고 삼 화.
꽤 예쁜 거리예요. 명동보다 여기가 낫죠. 외국인들 와도 좀 앉아서 쉬고 그래야지. 그냥 명동은 빙글빙글 돌아요. 뱅글뱅글 앉을 데도 없고. 순 그냥 뭐 화장품 가게밖에 없어요. 어우, 뭐 찬물이 떨어지는데 여름에 시원하겠네요. 무슨 치앙마이랍니다. 제목이. 태국 요리하는데요. 조경은 일본식인데 여기는 엄청 줄 서는 곳입니다. 여기 뭐 소금빵이요. 소금빵. 이게 짠 거 먹어도 괜찮나요? 이렇게? 저는 밥에 소금을 넣어서 먹어요. 밥을 지을 때 소금을 넣어서 짓습니다. 그 마늘 있죠? 갈은 거. 그거랑 같이 해서 그러면 마늘 냄새도 안 나고 음, 좋습니다. 밥이 간이 돼 있으니까 그냥 반찬 대충 먹으면 돼요.
그렇게 건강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늘 많이 먹으니까 좋은 점은 확실히 면역력은 증강돼요. 여기는 뭐냐, 효소차, 도라지차 뭐 이런 찻집이네요. 뭐 이제 한옥을 다 개량했죠, 익선동. 이제 서촌 같은 데 가면 개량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딱 한옥촌만 돼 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한옥 볼 때는 서촌을 가고, 이렇게 눈 구경할 때는 아이 쇼핑 뭐 이런 거 할 때는 이쪽으로 옵니다.
메뉴 보고.
그래서 총 쏘면 돼요. 많아요. 노래 나와서 도망가야겠네. 여기 음악이 들어가면요, 업로드가 안 돼요. 라이브 스트리밍은 되는데 업로드가 안 돼. 사라지는 거죠, 동영상이. 퓨전 레스토랑이에요. 사진방이에요, 사진방. 사진방이에요. 여기는 옷, 토탈 패션, 액세서리. 이제 봄인데 재고됐네요. 이제
맞아?
제과가 많아요, 이쪽은. 익선동은 제과.
기본적으로 통수
그런 겁니다. 여성들은 오면 좋아요, 여기. 남자들 오면 그냥 따라가 주는 거죠. 저는 혼자 오니까 재미없어요, 솔직히. 만두 그런 겁니다. 퓨전이에요. 뭐 중국식도 아니고 일본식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여기 여름엔 잘 돼요. 추우니까 지금 다.
오락실 갈까?
아까 인사동, 삼청동 지나는데 거긴 죽었더라고요. 이쪽이 다 이런 거예요. 공예, 뭐 소품, 옷 다 이쪽으로 왔어요. 아기자기하죠? 예쁘죠? 아, 우리나라 거리는 예쁜 데가 많아. 예쁜 데가 많습니다. 베이커리요. 많아요. 잘 만들어요. 본토보다 잘 만들어요. 본토보다.
떡볶이 보고 얘기한
본토보다 잘 만들어. 익스테리어를 아주 잘했네요. 나무 색깔이 참 좋아요. 식빵, 식빵 전문점이네. 식빵. 저 새로 싹 구워서 나오면 맛있죠? 뜯어서 먹으면. 요 밑에는 갈비집이에요. 돼지갈비, 소갈비, 뭐 갈비집인데. 여기까지가 이제 익선동 카페거리고요. 많죠, 이쪽도. 어우, 사람도 많고요. 명동만치 다양하진 않아요, 인종이. 알고 오는 거죠, 이제 여기 사람들. 여기 딤섬집입니다, 딤섬. 맛있나요? 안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카페요, 카페. 한옥을 완전 개량해갖고 해놓은 겁니다. 그쵸? 한옥을 뭐 보존만 한다고 되겠어요? 요 밑에는 갈비골목이에요. 익선동 갈비골목. 이쪽은 안 가봤는데? 고깃집이네요.
타로 뭐 이런 거 많네요. 점집이 많아요. 아, 그래서 그 점, 뭐 무속 이런 거 하면 경기 생겨요. 경기. 누구 때문에. 그죠? 아니, 왜 박사님이 그런 걸 이렇게 믿나 몰라 모르겠어요.
줘야 돼.
그렇습니다. 요거는 카페 레스토랑이고 베이커리네, 베이커리 카페. 음, 요런 게 많죠 요즘. 이건 이제 익선동이에요. 이제 다 나온 거예요, 이쪽으로.
여기도 커스텀 판다.
이제 여기로 가면 뭐 뒤에 종묘 비온 나오죠? 밖으로도 뭐 있네요. 솥밥집이에요. 솥, 솥으로 밥을 해주는. 그렇습니다. 종로예요? 여기 익선동이에요. 익선동. 익선동 한번 돌고 외곽으로 도는 거예요, 이제. 종로 삼 가예요. 종로 삼 가인데 삼 호선도 되고 일 호선도 되고 오 호선이 제일 가까워요. 오 호선 사 번 출구, 오 번 출구. 여기 비온이에요, 비온. 요걸로 쭉 가면 창덕궁이요. 그 전에 여기 그 한복집도 많았고 그랬는데 많이 없어졌어요. 여긴 종로 삼가 역 가는 쪽이고요. 어, 추워라. 큰 길로 나오니까 춥네. 아까 익선동 쪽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추운 걸 몰랐는데.
여기 굉장히 오래된 플라타나스예요. 버즘나무. 심은 지 오래됐어요. 멋있죠? 잎이 안 나도 멋있네요. 여기는 워낙 고목들이라 멋있습니다. 장이 좀 튼튼해져 갖고 요새 냉면도 먹고 뭐 찬물도 마시고 뜨거운 물을 싫어해요. 아, 좋아진 것 같아요. 그 원인이 뭔가 했더니 그 마늘, 마늘밥을 오래 먹었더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권합니다. 제 구독자한테 제 비밀을, 건강 비밀. 무슨 노래 부르는 거예요? 무슨 노래 부르세요? 아니, 노래 부르시고 다니시길래. 무슨 노래 부르시냐고. 노래를 부르시고 다니시길래. 팝송이에요? 예?
아, 제가 네?
뽕짝? 뽕짝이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길에. 이렇게 이제 유명한 주점거리나 사람이 많지. 서울은 이 길에 사람이 없어요. 재미없어요, 재미. 걸어다녀도.
어차피 이제 추운 방 조금 가셨으니까.
포차거리입니다, 여기. 종로 삼가요. 삼 번 출구로 나오면 포차거리, 사, 오 번 출구로 나오면 익선동 카페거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여름에 엄청납니다. 수만 명이 여기 포장마차에서 술 마시죠. 여기는 고깃집 있는 쪽이고요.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한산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뭐 보여드릴 게 별로 없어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